안녕하세요, 이창용 선수입니다. 자, 오늘은 세종시에 있는 원수산 엠티비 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 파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지금까지 보셨던 파크들과 다르게 뭐 셔틀로 올라간다거나 리프트로 올라가는 그런 코스가 아니라 자력으로 어, 회전을 해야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베이스는 크로스컨트리 자전거를 베이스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연습하시는데 훨씬 더 쉽고 안전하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또한 코스 중간중간에 올마운틴을 가지고 재밌게 탈 수 있는 요소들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하게 전기 산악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기 산악자전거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장르들이 있는데, 제가 갖고 온 자전거는 약간 이제 올마운틴 자전거처럼 탈 수 있는 풀 서스펜션 자전거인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르막길을 올라가면서 체력 소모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내리막길을 탈 때 지친 상태로 내려와서 컨트롤도 제대로 안 되고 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페달링을 할 때, 어, 파워가 그 힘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조금 더 편하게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시간 라이딩을 한다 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거리를 탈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보시면은 일단은 구동을 하기 위해서 어, 앞에 크랭크라고 하죠. 크랭크 안, 밑쪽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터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다른 자전거들보다 다운 튜브라고 하는 이 튜브 자체가 상당히 굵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안쪽으로 배터리가 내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운 튜브가 상당히 두껍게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터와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에 맞춰서 자전거 강성도 조금 더 강하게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터의 구동 방식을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반적으로 라이더가 페달링을 하면은 그 힘 플러스 모터의 구동력이기 때문에 보통 일반 자전거로 내가 백이라는 힘을 쓰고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자전거 같은 경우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힘만 써도 백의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오르막길에서 어, 에너지를 아끼면서 효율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일반 자전거랑 전기 자전거랑 다른 점은 어, 전기 산악 자전거 같은 경우는 전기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어, 라이더가 어떻게 페달링을 하는지에 따라서 전기에 개입되는 값이 달라집니다. 어, 전기 자전거는 토크랑 스피드가 복합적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어, 단순히 오르막길이 나왔을 때 정말 기아비를 무겁게 놓고 페달을 힘껏 밟는다고 해서 자전거가 빨리 튀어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기아를 가볍게 놓고 페달을 회전을 빠르게 한다고 해서도 모터가 힘을 백 퍼센트 개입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부드러운 페달링이 될 수 있게끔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은데, 보통적으로 이 회전수를 표현하는 건 알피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칠십에서 구십 알피엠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기아비로 바꿔주시면은 모터가 가장 효율적으로 어, 라이더의 페달링에 개입을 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기아비를 무겁게 해놓고 올라갈 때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아비가 무거운 모터가 힘을 쓸 것 같다라고 하지만 오르막길 진입하면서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아무리 힘을 쓰려고 해도 자, 보시는 것처럼 모터에 개입되는 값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기아비로 오르막길을 오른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잘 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모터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자, 이제 적당한 기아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적당한 기아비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칠십에서 뭐 구십 알피엠 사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오르막길 상황에 따라서는 똑같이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때 느낌적으로 어떤 기아비를 찾냐라고 하면은 정말 가볍다라고 느껴지는 기아에서 한두 단 정도만 약간 묵직하게 다리가 힘을 쓸 수 있게 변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경사의 각도에 따라서 본인의 다리 힘에 맞춰서 기아 변속을 통해서 너무나 가볍지도 않게, 그렇다고 너무나 무겁지도 않게 적정한 기아비를 찾는 연습을 같이 해주시면서 병행해서 업힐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회전을 하면서 경사가 시작되면은 다리의 힘이 살짝 가볍게 들어간다. 그리고 다리 회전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면서 페달링을 하시면은 어, 모터의 도움을 받으면서 편하게 uphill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